네.
뒤졌어. 매니저 원래 예전에 하던 사람이야 저거. 내가 뽑은 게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그 눈이 아프냐?
야, 밤부터 그거 보인다 했지, 발자국.
어.
화면이 이상해?
농포.
<laughs> 가셨는데?
머리 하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다운, 다운. 삐롱 하나 다운.
아, 야, 나 못 간다, 여기로. 야, 나 이렇게 막았더니, 야, 피 맞냐?
나 피 많아.
아, 뭐야.
나이스.
저기 여기 피 드릴게요. 여기 뒤로 와보세요. 여기.
어디요?
야, 뭐야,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뒤에, 뒤에.
이둘레 이 앉아서.
야, 못 먹어. 야, 우리 못 가.
아, 뭐야?
B 갈게, B 가자, B 가자.
야, 홀 왔다, 홀 왔다. 야, 홀!
타마시 얘가 잘하네. 슈딩, 슈딩, 슈딩.
배 찍고 좀.
야, 야, 우리 머리 닦거든? 아, 숏 닦거든?
얘 나 슈딩이었어. 야, 일물.
야, 1문인, 1문인.
B로 갔어?
어, P40. 나이스.
나이스.
어, 저분 왜 이렇게 잘해요, 배지?
야, 근데 이거 콜 막아놓으면 우린 어디로 가냐?
어. <laughs> 몰라, 나 저기 왜 막았지?
나도 이거 써봐야지.
타마시 제가 잘하네.
이렇게 막자. 막고.
오빠.
야, 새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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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빠, 오빠, 오빠. 오빠 한 대. 몽골인 비감. 와, 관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2층?
오빵 낚시, 오빵 낚시, 론터가.
그냥 그쪽 있어요.
오빵 낚시 있어.
왜 이렇게 잘하냐, 여기, 근데.
어, 뭐야, 다운이구나.
쟤 못 숨어, 숨는 애 아니야, 다운이네.
아,
뭐야. 야, 피끝.
에, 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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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천천히 쏴.
어.
나이스. 야, 세이브 가능.
아, 뭐야.
까비.
아, 나 이거 그걸 안 들고 왔다. 칼을. 큰일 났네.
아, 기분 나쁘게 죽이네.
아, 낙댐 먹어서 그거 풀렸어.
여기 왜 이렇게 잘하냐? 전팀보다 훨씬 잘하는데? <laughs>
그러네, 잘하네.
와리 홀드? 야! 이 사람 뭐야?
2층. 와, 이거 잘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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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총갈.
홀 왔다. 홀둘.
나이스.
기억자.
짝방 있어요, 짝방. 개짝고 짝방.
와리 올라갈게, 와리 올라갈게.
야, B끝. B끝.
삐끗.
1기에 B끝. 오른쪽. 카는 오른쪽.
이기.
야, 1.5까지. 개잡고 하나 더. 개잡고 1기 하나 더 있다.
이 명 따줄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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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필. 야, 이게 P7. 이게 P7.
2기 P7.
아, 뭐야.
압록포.
히어로, 히어로.
B클리어. B클리어. B클리어 P7.
P7이 B클리어?
히어로 P7. 흑룡 캐릭터. 그냥 놈이다.
제 P7.
어? 에?
위기다.
원래 레드가 불리한 거죠?
<clears throat>
<laughs>
많이 안 해봐서. 놈놈 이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이겨야 돼.
이거 얘기해야 돼.
이거 이겨야 돼.
하셨는데?
야, 론떠 어딨냐, 니?
아, 피끌.
니 나랑 B 가자, 그냥. 쇼딘 뭐 있다.
야, 웨이둘, 에이둘, 에이둘.
비롱클.
야, 홀라왔다, 홀라왔다.
하나 더, 하나 더. 야, 홀, 홀, 홀.
피 없는 사람. 다 할 거야. 야, 달빵! 격자! 격자!
격자?
응.
A 설할까? A 설할게. 롱설 할게, 롱설.
설해. 야, 격자 2층 갔다.
롱설 중.
야, 2층.
A 롱설, A 롱설.
안 잡을게. 안 잡을게. 2층이었어. 어디 갔냐?
몰라, 몰라.
얘도 기억자 아니야?
격자 조심.
얘 숨는 놈이야.
야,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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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자, 살 때.
얘 숨어서 해체하려고 하는 거 조심. 예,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숨어서 해체 되던데.
야, 너가 니가 나랑 같이 가자.
아.
B 가자, B.
막는 놈 해야겠다.
바닥 갈래? 바닥?
좀 단단한 애야겠다.
뭐야, 이거.
안 보여, 저거 하니까. 근데.
야, 잡박디, 잡박디.
야, 근데 이거 2단 설대 되더라?
오빠?
야, 오빡, 오빡, 오빡. 자, 빡뒤로. 뭐야.
잡박디, 잡박디.
나왔다, 또 나왔다. 어!
다운.
나이스.
나 B 들어왔어.
격자.
설해볼까?
빡.
B설 중, B설 중, B설 중. B롱설, B롱설.
어.
앵글, 앵글, 앵글.
야, 여기. 피 없는 사람.
인코스, 인코스. 뭐야, 일기.
이게.
야, 여기, 여기.
하나 다운. 피 있냐?
비끝. 흰컨, 흰컨, 흰컨.
야, 비켜봐.
야, 나와! 나 피 없어, 꺼져.
아, 피 먹자. <laughs> 얘 숨는 놈이다.
야, 흰컨이야. 야, 흰컨이었다. 뭐야, 김다가 아니었구나. 뭐야, 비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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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꾸.
알아.
야, 나 대가리 긁혔어.
아, 잘한다.
나이스.
이기겠는데? 니랑, 그니까, B만 말 맞춰서 가면 돼.
야, 근데, 불카로 머리 긁혀도 안 죽어.
쟤, 그리고 오빡인가 저쪽에서 막 B롱 예샷 쏜다. 얻어 걸리는 거.
저쪽 만능 놈 두 놈의 놈이다.
<clears throat> 피 좀 주실 분?
여기, 여기, 비끝, 비끝.
피 구합니다.
야, 이거 비끝 와서 피 먹자. 이거 블루는 못 먹더라, 적팀은.
와리 사운드. 앞창 사운드, 앞창 사운드.
야, 이거 기다려봐.
나 B 들어갈게.
야, 이거 혼자 피부 되냐?
나 인코스 들어간다.
야, 기다려봐. 이거 혼자 피부 될 것 같은데?
앵글 앞창에 1기.
이렇게.
1기에 앞창.
아이씨, 뭐야.
아, 앵글 아까 피해 40.
일기다.
이 중통까지 있다.
앵글라카 다운 중통.
야, 이거 쩌는데, 여기 설한 거?
중통, 그거. 중통 다운. 하나 더.
아, 맞다, 이거 점 안 되던데?
중통.
하나 더, 하나 더.
야, 지금 2.5야.
나이스.
아, 잘하네.
아, 좋아. 배지 쟤는 어디서 조용히 잘하네.
<laughs> 제 1등인데?
그니까.
저 22살이에요.
그거 너무
오, <laughs> 용감하게 돌진하시는데?
아, 뭐야, 이거.
잡박지, 오빠. 1기까지, 1기까지. 1기 1다운, 1기 1다운.
나 피 좀, 피 좀, 피 좀, 피 좀.
1기 1다운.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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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피 있는 사람.
나 B 들어갈게.
기다려, 기다려. 나 피 좀 줄게.
연목호 자리, 연목호 자리.
삐끗, 삐끗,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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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연목호 자리.
아, 난가나카, 난가나카.
피따길, 피따길.
<clears throat> 제패 자리, 아니, 중통.
피가 안 먹어져.
백창에 3기인가?
나가, 나가 잡았어?
백창 있어, 백창 있어, 백창 있어.
난가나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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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타마시 다운. 중통 필이래, 중통.
삐끗 와봐.
중통 필이래,
근데 삐끗 와서 피 먹어.
중통
이번 거?
뭐야?
필이래.
나가.
나이스.
1기 하나 있다. 언더 직구.
야, 삐끗에 피 있다.
일기.
그리고 중통, 그리고 중통.
삐끗 와봐. 피 있어.
중통에 1문벽 하나 있다.
끌려. 피 끌려. 야, 삐끗 와봐.
A 갈게.
야, 삐끗 와봐.
B구도라고?
아,
피 먹고 가. 피 먹고 가.
그 기다려봐, 이렇게 낮게.
야, 오빠. 야, 와. 나이스. 얘 피백이다. 야, 삐끗 가서 피 먹어.
B급 가서.
어.
안 먹은지 안다.
먹어줘, 먹어. 삐끗?
아, 막아놨어!
아, 됐다. 야, 넘어가죠, 넘어가죠. 가봐.
넘어가되냐? 안 되잖아.
<laughs> 안 되네.
저기 말이 되냐?
너 장막 있어?
어?
장막.
없어, 없어.
야, 비끝 저기 있네. 뜨네.
저거 이거?
어, 아니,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비끝에 있어.
어.
그냥, 얘 무슨 놈이야?
피백 됐냐?
그냥 놈이면 뭐지? 그 난사하는 총?
어, 야, 그거 진짜 세다.
알아, 세발 컷.
아, 설세브야, 그냥.
앞창.
응.
개피 되면 그냥 가서 또 먹고 와.
그래, 싸우다 아, 시간.
아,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시간.
어, 알아, 봤어.
나이스.
나이스.
와. 오.
이거 이기면은, 쏜 놈으로 올라가야지.
형, 같이 가자. 나 먼저 갈게.
2층에 한 명 막아놓지 없나, 우리 막는 놈?
이거 막폭 까나, 얘네?
안 깔 것 같은데.
나 기역자까지 간다.
<laughs> 야, 여기 분신 개 많은데?
예샷 쏜다. 홀 개 많아, 홀 개 많아.
포글까지 다여가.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나 그거 폭 있는 거 몰랐어.
아깝다.
개피 있어요. 개피 있음. 뭔지 모름. 다음부터 그렇게 할게. 홀 있다.
A 뛴다. A 뛴다 다운에 호리쿠 있어, 호리쿠.
스톱 다운.
야, 중통설!
아, 중등 다, 쌀 때만 아닌 거 아니네.
중통설 다운.
A 갈게.
얘 모르겠다.
얘, 뭐, 컨사이, 컨사이.
머리, 나이스.
사우도. 나이스. 근데 폭 들면 나 보이나?
몰라?
폭 갈게. 그냥 나가서.
아, 뭐야, 손 놈했다, 모르고.
이거 예샷 까, 얘네.
그걸 걸로 안 갈라고.
잘하더라, 타마지, 저 사람.
그래서 기억자로 갈라고.
막폭.
갑시다.
대각에서 예샷 쏜다. 나 이거 못 나가, 못 나가.
격자인! 격자인! 얘도 썼다.
기억자.
아, 격자돌, 격자돌.
아! 탈방.
나가나래, 나가나래.
기억자.
<laughs> 배치 뭐하냐, 얘.
어이, 아이, 이 자식, 홀.
오래, <laughs> 우리 뭐하냐. 야, 비고 왔는데? 야, 비고 숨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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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비님 뒤에, 뒤에.
이거 삐끗인가?
<laughs>
뭐야.
도망간 거 아니에요? 원딜? 아직 한 발 남았다.
이라?
궁예인 줄 알았네.
아, 이거, 에이, 그냥 홀 안 나갈래. 얘네 예샷 쏴가지고 그거 예샷 맞아. 홀 예샷 많이 쏴.
운파탄 이거 뭐냐?
어?
운파탄. 이거 뭐 족보이게 하는 건가?
공포탄 계속 쏴, 얘네. 왁포.
아, 뭐야, 끼었어.
기억자 아, 못 뛰겠다.
설대, 야? 우리야?
어, 정면 없어.
기억자 홀. 와, 못 뛰겠다. 너무 많아서.
기억자. 기억자. 잡아줄게.
<laughs> 기억자.
아, 개세다. 홀들, 홀들. 하나 개피.
이거 분신해놓고 분신인 척 가만히 있으면 안 잡겠지 않나? <laughs>
<laughs>
아, 오바야, 이거 왜 한 발에 안 죽어?
아, 야, 개피 있어. 누군지 몰라. 근데 피 먹었겠네.
뭐야, 비네?
삐 입고 빠진다. 배치 거 보고 있다.
어. 어.
1, 3기, 3기.
1번, 1번.
삐 입고.
나 기발한 생각 들었어.
이거 좀 위험한데?
나 저거 쏘는 놈하고 저기 분신 세워놓고 가만히 있어야지.
어, 뭐야. 순노, 그렇지.
이거 하고 잘 봐, 형님. 내가 잘 보여줄게.
마폭! 마폭, 마폭! 홀클. 홀클? 야, 뛴 거 몰라? 비조심.
어디에요?
기억자?
캬님,
<laughs> 야, 님 이기, 머더님 이기.
야! 야!
나 A 버렸어.
일기.
1기? 1기 폭 깎게.
이기.
이기둘, 이기둘. 얘 이기, 얘 이기, 얘 이기.
0.5.
야, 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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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해.
일라, 일라, 일라.
이거 통해, 이거 통해. 이거 통해.
먹혔어?
그거, 아니,
쟤네 안 쏴?
다 쏘도 내가 다섯 개 다, 다섯 개 다 쏴.
화살한 다음에.
우리 다. <laughs> 대각 둘, 대각 둘.
비끝.
A 뛴 거 몰라. 기억자임?
달방 사운드, 달방 사운드.
아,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달방 사운드.
야, 뭐야, 뭐야, 이거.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아, 야, 극자. P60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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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홀 P62, 홀 P62, 홀 P62. 얘 그냥 놈이야.
내거 봐라, 다혁아.
온다.
숨는 놈 아니다.
다혁아 무적이다.
P60.
보고 있어, 보고 있어. P62야, 쇼답, 롱길, 롱길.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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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피따길, 피따길.
피, 따길.
1퍼, 1퍼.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되게 빨리 나가시는데?
맵을 이제 쟤네가 정하나?
저쪽이 나가지.
이겼네?
<laughs>
우리가 오늘 여기 이기면은 또 어디랑 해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봐야 돼요. 근데 아마 진 게 좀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우승 상금만 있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들어봐야 돼요, 아직.
보급하면 꿀잼인데.
보급이 이득 아니야? 아, 왜요?
아, 왜네. <laughs>
괜찮아. 나 왜요?
외웠으면 또 다시.
잘해.
나도 잘해.
그거.
이건 스카이프 없어도 돼서 다행이다, 한 명 정도.
들어가십시오. 오늘 박스 할까? 오랜만에.
보고.
콜마의 네임이요.
공고림 비감 필. 아, 문렉이야.
원래 왜 이렇게 심해?
큰일 남. <laughs>
뭐냐?
1세트 이겼어요.
큰일 났어, 우리. 아, boosting, 여기 boosting.
개구. 개구 다운.
나이스.
폭탄 나오겠다.
폭. 폭 하나 더.
야, 일자컨. 일자컨.
아, 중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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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컨.
아, 중컨, 중컨.
거기 올라옵니다.
하나, 하나, 하나. 야, 중컨, 중컨, 중컨. 캬니, 왼쪽, 왼쪽. 그거 뒤로 올걸요? 야, 일자컨, 일자컨.
폭. 뭐 하나 개피.
야, 기지 오른쪽.
스나가 나와, 폭탄인데. 헤드라인.
아, 폭 맞았어.
오른쪽 하나 나왔다.
개구, 개구 있다, 개구 있다.
일자컨, 일자컨.
개구, 개구, 개구. 낙하, 개구, 낙하, 다운.
개구 낙하.
다운, 다운.
내가 중컨 하나 있다.
중컨 한 대. 중컨 한 대. P70.
1차컨 다운. 1차컨 다운에 중컨 P70.
일자컨 그대로, 일자컨, 일자컨 둘, 일자컨 둘, 일자컨에 중컨 아래, 중컨 낚시.
중컨 안, 중컨 낚시 자리, 중컨 낚시 자리.
아, 뭐야, 거기야.
중컨 다운에 중컨 하나 더. 중컨 하나 더 있어.
아, 개고사.
개구 봐봐.
중컨 다운.
아, 여기 있다. 나이스.
개구 있다.
타마시가 잘하네.
야, 뭐야, 기지 왼쪽, 기지 왼쪽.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와, 왜 이렇게 아파? 기지 왼쪽 둘 다 필.
야, 제가 좀 한다 서든.
<laughs> 일자컨.
1차컨 쪽. 옆길 간 거 같은데? 옆길. 나이스.
뭐야?
왼쪽 다운.
오겠다, 야, 기지, 어디야? 아,
오. 아, 타마시 잘 쏜다.
어디야? 개고나카, 개고나카, 개고나카.
중컨, 다운. 아, 타마시 잘 쏜다.
아, 나.
개구 사운드. 개구 사운드. 왼쪽 다운.
포포포.
어디야, 길 좀.
오른쪽 필. 나 필이라서 여기 있을게.
왼쪽 다운.
포포포. 개구 하나.
<laughs> 야, 좀 제 기지 들어갔는데? 김다요?
개구 하나 더, 개구 하나 더. 개구만 나간다. 개구 나갈라 한다.
아, 타마시가 잘한다. 기지 오른쪽, 기지 오른쪽.
개구 라플 나갈라 한다.
나왔다. 일자컨, 새끼, 새끼, 새끼. 태안이 바로 앞에.
새끼 있어?
바로 앞에 둘. 하나 더, 하나 더.
중컨 다운.
나이스.
기지, 기지, 일자컨, 일자컨, 일자컨.
일자건 다운에 오른쪽.
으악. 야, 야, 기지 왼쪽. 야, 필, 필, 언더 찍고 필. 야, 기지 왼쪽 있다. 필 잡았냐?
왼쪽 다운.
야, 내가 개고 볼게.
개구 봐봐.
야, 기지 오른쪽 필, 기지 오른쪽 필.
왼쪽, 왼쪽. 기지 왼쪽. 기지 왼쪽 하나 더.
왼쪽 다.
기지 왼쪽 하나 더. 기지 왼쪽 하나 더. 기지 왼쪽 하나 더.
뭐, 기지 왼쪽 나왔다.
더 날라온다.
기지 왼쪽.
왼쪽 나왔다.
기지 중권폭.
야, 비켜봐, 론더.
야, 기지 왼쪽. 일단 기지 왼쪽.
왼쪽, 왼쪽.
포포포.
폭.
오른쪽 나왔다. 1차권 쪽.
오.
타마시가 보고 잘 간다.
지리는데? 개구, 개구, 개구.
뭐야? 중컨, 중컨? 중컨에 개구 땄어.
개구 낙하. 중컨? 중컨 위? 중컨 뒤에, 중컨, 야, 중컨 화덕 쓰는데?
화덕 비매인데? 화덕 비매 아님?
그니까. 화덕스는 섰었지 않냐?
그냥 해, 그냥.
네, 어차피 그거 안 보이게 하는 거 있어요.
화덕이 뭐예요?
저희는 안 보이는.
저는 보이는데
네.
버그 같은 거.
상대방이 저를 안 보여요.
위치가요?
네, 버그예요, 버그.
네, 그냥. 네, 버그에 버그 쓰면 안 되는 거.
맞어요?
야, 나 물총이야. 야, 개구, 개구. 개구? 이거 내가 잡을게. 어, 뭐야. 아유, 개피 왜 이렇게 잘 먹냐?
폭 빠지겠다. 와,
기지 오른쪽이랑 왼쪽 그 새길 하나 있다. 옆길 일자컨 나가려고 한다. 일자컨 쪽으로. 나왔다, 지금. 일자컨.
나온 거 세, 두 대, 필, 피 따길. 어, 타마시 잘 끓는다. 기지 왼쪽 둘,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우리 무슨 타마시 광팬님 다?
타마시 25kill 했는데? 아, 왜 개구 못 가게 해놨냐?
와, 조총 그거 아닌가? 그 맞으면 에임 털리는 거?
오른쪽. 나 왜 타마시한테 맞으면 탄이 올라가지?
나도 그래.
이상한 총 있나? 오른쪽 중컨 쪽 간다.
어휴,
중컨 다운.
총 나오겠다. 와, 아, 조총 맞으니까 탄이 튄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온다.
안 돼, 맨날 살려줘.
나왔다, 나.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반응 빠르냐? 기지 오른쪽 나왔다. 기지 왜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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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 뭐든 안 깠다.
오른쪽 둘, 오른쪽 둘.
어, 저.
얘 놓고 와. 왼쪽, 왼쪽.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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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마시 필.
아, 얘 핵인가? 개 잘하네. 개구, 개구. 아, 오른쪽.
피 따길. 와, M 날아가는 것 봐. 2kill 20death인데, 저분? 기지 오른쪽.
다운, 다운.
폭을 어떻게 이렇게 까냐? 까는 데마다 바로.
기지 왼쪽.
개구 우린가?
어, 우리가 배지인데?
오른쪽, 왼쪽 하나, 왼쪽, 왼쪽.
몽골님한테 켜줬네.
<laughs>
어이! 어이! 적배 오른쪽 둘 나왔다.
왼쪽?
새길에 오른쪽 둘.
왼쪽 나왔어.
일자컨 다운, 일자컨 다운. 와, 저총 개 좋다, 와. 중컨 둘, 중컨 둘이랑, 중컨 아래랑 중컨이.
뭐야, 뭐야, 뭐야. 개구, 개구, 개구. 그래서 탐이 저는 폭 진짜 잘 까는데? 아! 개필.
끝난 거예요?
왜 까는데요?
끝났어.
이겼어요, 그냥?
예.
2승?
왜 이렇게 쉽게 이기냐?
2점 먹었나, 그러면?